오피스폰 CCS는 Contact Center Solution으로 IPCC, AI CC를 지원하는 차세대 Contact Center Solution입니다. SK 이노베이션에서 5년 넘게 사용하며 검증받은 오피스폰 솔루션에 업그레이드된 기술을 기반으로 기존 IP, 텔레폰이 서비스 환경에 AI, 인공지능 카어봇, 챗봇, AI 상담 분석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아패스 펀 CC s 버전은 최대 사용자 수를 기준으로 각각의 버전을 제공합니다. 제품은 아패스 펀 CC s 100, 아패스 펀 CC s 250, 아패스 펀 CC s 500, 아패스 펀 CC s 800, 아패스 펀 CC s 1000, 아패스 펀 CC s 2600, 아패스 펀 CC s 3100, 아패스 펀 CC s 4000, 아패스 펀 CC s 9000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피스폰 OCS는 엄니 채널의